오늘 시간에는 기드온의 300명은 용사가 아닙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여러분의 인생 중에서 언제가 가장 아무것도 없었던 시절이었고 가장 어렵게 살았던 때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정말 그때 어떻게 살았는지 신기하고 그때 어떻게 그런 힘든 일들을 다 극복하고 지금까지 왔는지 추억이 되시는 그런 시절이 혹시 있으십니까? 그리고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나님의 도우심이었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구나, 이렇게 신앙의 고백이 되는 그런 때가 있으십니까? 저는 제 인생을 돌아봤을 때 가장 아무것도 없었을 때가 전도사 시절로 막 결혼했을 때와 미국에 유학을 왔을 때였던 것 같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신학대학원에 가서 1학년 때부터 26살의 나이에 전도사 사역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정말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전도사님으로서 파트타임 교역자 생활을 시작을 하는데 집에서 교회까지가 약 1시간 걸렸습니다. 막히면 한 1시간 반 정도도 걸렸습니다. 주일날 새벽 예배를 참석하기 위해서 주일 새벽 4시 30분까지는 교회에 가야 됐습니다. 차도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토요일 저녁에 교회에서 잤습니다. 교회에 제가 잘 만한 따뜻한 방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제가 있었던 교역자실 그 바닥에다가 매트 깔고 이불 뒤집어 쓰고 잤습니다. 그렇게 3년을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신학대학원 3학년 가을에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할 때도 정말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이 결혼을 했습니다. 전세 얻을 돈도 없었고 또 부모님과 3남매가 같이 살고 있었던 그 집에서 저와 남동생이 같이 이렇게 있었던 그 작은 방에서 신혼살림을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일 아내에게 미안한 부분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신학대학원 졸업을 하고 풀타임이 되었을 때 매일 교회를 1시간 반씩 걸리면서 출퇴근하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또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토요일 저녁마다 혼자 교회에서 자는 것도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내는 그때 임신을 하게 되었는데 임신한 몸으로 지하철을 타고 1시간이 넘게 그 먼 거리를 다니면서 회사로 출퇴근을 했습니다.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와, 그때 정말 어떻게 살았나 싶습니다. 미국으로 유학을 오게 되는 과정도 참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었습니다.
영어 토플, 영어 준비하는 것도 어려웠고 재정 보증 서류 만드는 것도 참 어려웠고 또 그때 첫째 아이가 4살이었고 둘째 아이가 돌도 지나지 않은 때였습니다. 어떻게 미국에 왔고 또 학교를 다니게 됐습니다. 학교 다니면서 매일 저녁 한 1년 정도 청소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그때 1시간 일을 하면 약 한 6불 얼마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맥도날드 빅맥버거 세트가 한 4불 얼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시간 열심히 일해가지고 그 빅맥 세트 하나 사 먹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는 달리 답을 할 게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도 다 나름대로의 인생 스토리가 있으실 거예요. 우리가 높이 올라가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참 역설적으로 우리가 가장 낮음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일부러 낮추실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들은 불안합니다. 불편합니다. 두렵습니다. 또 힘듭니다. 솔직히 나는 더 많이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고 돈도 많고 능력도 많고 여유도 많고 시간도 많고 모든 것이 다 많았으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때로는 전혀 반대로 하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기드온에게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어떤 은혜가 숨겨져 있을까요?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 내가 가장 힘들 때에 내가 바라보게 되는 것이 내가 믿고 있는 것이다. 제가 묵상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미디안 족속이 전쟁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미디안 족속은 아말렉 족속과 동방 족속들이 연합된 군대입니다. 숫자적으로 보면 미디안의 군대는 13만 5천 명입니다. 기드온이 이제 자기 민족에게 전령을 보내서 총동원해서 군대를 모집합니다. 총동원해서 모은 군대의 숫자가 3만 2천 명입니다. 적군은 지금 13만 5천 명, 지금 기드온의 군대는 3만 2천 명입니다. 숫자적으로 봤을 때 10만 명 차이가 납니다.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쟁을 해봤자 질 것이 분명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사기 7장 2절 말씀 같이 봉독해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가 않습니다. 3만 2천 명은 많은 숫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많은 숫자가 필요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지금 기드온이 모아놓은 3만 2천 명이 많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3만 2천 명 중에서 마음속에 두려워 떠는 자들은 집으로 다 돌아가라. 그랬더니 자기 스스로 결정하고 집으로 돌아가 버린 사람이 2만 2천 명입니다. 그럼 몇 명 남았죠? 10,000명이 이제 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다루실 때 항상 기드온하고 반대 스타일로 다루십니다. 기드온의 생각, 기드온의 스타일, 기드온의 방식 항상 다르게 다루십니다. 이번도 똑같습니다. 기드온은 전령을 자기 다른 지파들에게 보내가지고 자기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은 군대를 모아보았습니다. 3만 2천 명. 솔직히 기드온이 이 숫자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너무 적다라고 지금 생각할 게 분명합니다. 3만 2천 명을 가지고 적군 13만 5천 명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은 지금 어떻게 하면 내 군대를 더 많이 모을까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그 숫자가 오히려 너무 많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줄이라고 하십니다. 기드온이 지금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더 많이 모아줘도 모자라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더 줄이라고 하실까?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너희들 스스로 자긍하게 하지 않기 위함이라. 우리 생각에는 더 많은 군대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숫자를 줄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스스로 자랑하게 되면 아니 된다 말씀을 합니다. 스스로 자랑하다. 이 뜻이 히브리어로 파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찬양하다 혹은 아름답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궁극적인 원래의 의미는 이 땅에 구멍을 내다라는 뜻입니다. 인간이 스스로를 높이다 보면 나중에 결국 떨어져서 땅에 파인 구덩이에 떨어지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를 자랑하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주변에서 나에게 막 박수를 쳐주면 잘한다 박수를 쳐주면 마치 내가 무엇인가 된 것처럼 착각할 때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떨어집니다. 떨어지면 그냥 땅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파놓은 구덩이에 더 깊숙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나의 자긍함이 높이 올라갈수록 더 많이 깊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낮추실 때가 있는 거예요.
우리들의 손에 있던 것을 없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내 스스로 생각하기를 이 정도면 됐다, 이 일을 내가 해냈지 라고 자랑할 것이 요만큼도 남지 않게 하실 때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시편 33편 16절부터 19절의 말씀 같이 봉독해 봅니다. 시작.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아멘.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항상 더 많은 것, 큰 것, 센 것을 만들려고 합니다. 세상의 방식은 더 많은 인간적인 힘이 생길수록 더 많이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물론 보편적인 상황에서는 다다익선이 맞을 때도 있습니다. 많은 것이 좋을 때가 있습니다. 많은 것, 큰 것, 센 것이 항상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을 길러야 하고 실력도 갖춰야 하고 높은 지위에 올라서서 영향력도 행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높이 올라간 만큼 교만해지고 크고 강한 만큼 불필요한 자긍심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그때는 하나님도 눈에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 자신만을 의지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건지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건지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건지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망 가운데서 건져주십니다. 우리가 굶주릴 때에 우리를 살려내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께서 무엇을 바라보고 계신지를, 의지하고 계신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내가 가장 힘들 때에 내가 바라보게 되는 그것이 내가 지금 믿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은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믿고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너 지금 너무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다. 더 있어야 된다고? 아니다. 너는 지금 내가 보니 더 없어야 된다. 더 없어져 보고 더 낮은 자리에 가봐야 한다. 하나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는 것도 너무 힘들고 이미 없어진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더 없어져 버리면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 겁니까? 걱정하지 마라.
네가 가장 없는 상태가 되었을 그때에 시선을 들어 나를 바라보게 될 것이다. 네가 다른 것들을 소유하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너를 소유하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없어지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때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없어지는 상황을 허락하실 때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자긍하지 않게 하시려고 그렇게 우리를 몰아쳐 가실 때도 있습니다. 그때에 자꾸 내 삶 가운데서 무엇인가 없어져 가는 것 같이 느낄 때에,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자꾸 거두어 가신 것처럼 느낄 때에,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없는 상태에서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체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잘난 사람이 용사로 뽑힌 것이 아니라 보통 사람이 용사가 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남아있는 군대 10,000명을 물가로 데려가라. 그리고 물을 먹게 하는데, 그때에 무릎을 꿇고 그 시냇가에다가 입을 그냥 대고 벌컥벌컥 물을 마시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물을 손으로 이렇게 떠서 이렇게 핥아서 먹는 사람들이 있게 될 것이다. 그랬더니 300명만 물을 손에다가 이렇게 떠서 물을 이렇게 핥아 먹었고, 9,700명은 그냥 무릎을 꿇고 입을 그 시냇물에 대고 벌컥벌컥 물을 마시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9,700명은 집으로 돌려보내라. 그리고 내가 남아있는 300명을 가지고 너희 그 군대로 하여금 전쟁에서 승리하게 할 것이다. 미디안을 너희 손에 넘겨줄 것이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테스트를 하실까요? 두 가지의 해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해석입니다. 물 먹는 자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신중함과 절제함을 테스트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최정예 군사 300명을 뽑으셨다라는 거예요. 가장 싸움을 잘할 수 있는 300명을 하나님께서 선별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이제 막 일어나고 있는 상황, 아니면은 전쟁이 실제 이미 벌어져 있는 상황에서 지금 너무 전쟁이 긴박한 상황 가운데 내가 목이 마릅니다. 갈증이 심합니다. 그러니까 물을 먹어야 됩니다. 그때 무릎을 꿇고 그 시냇물에다가 내 입을 대고 벌컥벌컥 그 물을 마시게 되면 전쟁 시에 적군이 갑자기 급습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의 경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금방 당하고 맙니다.
또한 무릎을 꿇고 그 시냇물을 입을 대고 벌컥벌컥 마시는 것은 이건 절제함이 없는 모습입니다. 급한 것을 일단 나부터 채우고 보자는 그런 마음의 자세인 거예요. 하지만 손으로 물을 떠서 이렇게 핥아서 먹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위험이 있나 없나를 살펴보고 경계를 잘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또 아무리 목이 말라도 이렇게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실 만큼 신중함, 경계심, 조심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해석은 하나님께서 테스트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최정예 군사 300명을 뽑기 위해서 물 먹는 방식으로 선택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과연 기드온의 이 300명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용사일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 같은 UDT 특공대일까요? 특전사일까요? 네이버 실일까요? 델타 포스일까요? 세계 각국의 특수부대 같은 사람들 하나님이 지금 뽑아놓으신 걸까요? 엄청난 체력을 갖고 있고 고강도 특수훈련을 받고 특수 장비와 무기들을 갖추고 있고 특별한 국가 충성도를 가지고 있는 전쟁과 테러와 특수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최정예 부대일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론만 놓고 보면 300명이 13만 5천 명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석을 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전체적으로 말씀해 가시는 포인트와 맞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기드온의 300명이 최정예 용사라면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여러 사람들 중에서 계속 잘하는 사람들을 지금 뽑아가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못하는 사람 중에 잘난 사람 뽑고 그 중에서 또 잘난 사람 뽑고 또 잘난 사람 뽑아가지고 제일 위에다가 top of top 이 사람들을 뽑아 놓으셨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결론은 뭡니까? 내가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최정예 용사와 같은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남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돼야 되고, 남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이 돼야 되고, 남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돼야 되고, 남보다 더 돈 많은 사람이 되어야 되고, 남보다 더 힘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결론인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런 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걸까요? 두 번째 해석은 뭐냐면 오늘 전체 말씀을 잘 보세요. 흐름을 잘 보세요. 지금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숫자를 계속 줄여가고 계시는 거예요. 스스로 자랑하지 못하도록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하도록 의도적으로 숫자를 계속 줄여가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사람들의 방법과 정반대의 방법으로 지금 가고 계시는 거예요. 물 먹는 테스트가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물을 마시라고 하면 어떻게 마시는 사람들이 많겠습니까?
일단 무릎 꿇고 시냇물에 입 대고 벌컥벌컥 마시는 사람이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얌전히 신중하게 이 손으로 물을 떠서 막는 사람이 숫자가 훨씬 적습니다. 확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더 적게 나오는 숫자 쪽의 방법을 아시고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기드온의 300명은 용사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숫자를 줄여가시는 방법 안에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일 뿐입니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의 의도적인 계획 안에 하나님께서 들어가게 해 놓으신 사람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사기 7장 4절 잘 보세요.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300명을 뽑으셨는데 그 300명이 누구였냐면 하나님께서 이미 한 명 한 명을 뽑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기드온아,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갈 사람이다. 그러면 그 사람은 기드온과 함께 가게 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뽑으십니까? 하나님이 지명하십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십니다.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붙여주시는 사람들입니다. 이 300명은 하나님이 뽑으시는 사람들인 거예요. 기드온의 300명의 이 용사가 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사람들이 용사가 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이유는 그 사람들이 최정의 부대가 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최정의 top of top 용사가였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기드온의 용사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인간적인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특별하게 선택해서 지명하셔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300명 뽑으실 때 top of top 방식으로 뽑지 않으신 거예요. 못난 사람 중에 잘난 사람 뽑고 그 잘난 사람 중에 또 잘난 사람 뽑아가지고 뽑으신 것이 아닙니다. 이 300명이 스스로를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300명이 뽑혔습니다. 근데 그 300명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지금 생각하고 있을까요? 나는 UDT 특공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를 뽑아 놓으셨는데 나 같은 사람을 뽑아서 하나님 지금 어떻게 하시겠다라는 거지? 하나님이 지금 300명을 뽑아 놓으셨는데 지금 서로를 보니까 지금 특공대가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다 나랑 똑같은 평범한 사람들인 거예요. 아니, 이 300명하고 우리가 어떻게 같이 전쟁을 할 수 있을까? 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이 300명에게 남들이 없는 단 한 가지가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없는 단 한 가지. 그게 뭘까요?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확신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들 지명하여서 불러 모으셨다라고 하는 확신입니다. 기드온의 300명은요, 자기가 잘나서 용사로 뽑혔다라는 확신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나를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300명 우리가 같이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인 것 같은데, 단 하나의 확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된 의도된 방법 안에 우리를 불러 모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해 불러 모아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유일한 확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론이 어떻게 가는 걸까요? 은혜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성도님들, 인생은 내 힘으로 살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의 무게는 내 힘으로 견뎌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인생은 내가 내 두 손으로 이렇게 받쳐낼 수 있을 만큼 내 힘으로 그렇게 견뎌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은 그렇게 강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들은 그렇게 힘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내 인생도 내가 받쳐낼 수가 없을 만큼 우리들은 연약한 사람들이, 부족한 사람들이고 그냥 보통 사람들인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선택하셔서 우리들로 하여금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네가 잘나서 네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니다. 네가 잘나서 네가 남들보다 뛰어난 사람으로서 지금 용사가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수많은 인생의 정투, 영적인 전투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용사가 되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확신이 있는 용사들, 다른 건 없어요. 근데 확신만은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 나는 하나님의 계획된 의도 안에 내가 지금 들어가 있다. 그게 교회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옆 사람 보세요. 믿을 사람이 누가 있어요? 내 옆에 있는 분 믿을 수 있으세요? 못 믿어요. 그런데 인간적인 모습을 봤을 때는 정말 우리가 서로 믿고 그렇게 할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보통의 사람을 용사가 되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사인 거예요.
성도님들, 우리들 중에 누구도 300명 안에 내 힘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300 그 사람을 용사가 되게 해 주십니다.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세요. 그 말씀을 붙드세요. 그리고 기드온의 300 사람들처럼 나중에 이제 용사가 되겠죠. 그런 용사들처럼 여러분의 인생을 힘있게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